안녕하세요. 전라도 남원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이제 날씨가 조금씩 이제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 벼들도 이제 노랗게 조금씩 익으려고 준비하네. 어, 이거 보세요. 이 동네 마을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어, 이 시골집 좀 보세요. 가까이 가보죠. 자, 안채 바깥채인데 총 평수는 한 삼십 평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일억은 한다는데요. 옆에 이런 식으로 별채식으로 있네. 그래도 툇마루가 그대로 남아있네. 아, 시골에 이거 뭐 이름 누가 알려줬었는데 까먹었다. 뭐 이런 곡물이라든가 이거 푸는 거 있잖아요. 모르면은 비 올 때 뒤집어 쓰는 걸로 또 할 수도 있죠. 또 뭐 비 올 때 뒤집어 써도 뭐 문제 될 거 없죠. 비만 안 맞으면 좋으니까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